조금 특이하고 섬뜩했던 친구 얘기를 하고 싶어. 항상 싱글벙글한 놈들 있잖아. 아무에게도 나쁜 말 같은 거 안 하고 계속 싱글거리는 느낌의 무해한 녀석. 내가 중학교 때도 하나 있었어. S라는 놈이었는데 뜻밖의 일로 친해지게 되었어. 칠 대 삼 가르마의 실눈. 특별히 못생기지도 않은 평범한 얼굴. 키는 보통 정도? 만화 같은 데 나올 것 같은 놈이었어. 그리고 너무 자세가 올바르다고 해야 할까? 등에 자가 들어있을 정도로 곧게 펴진 등. 그런데 무슨 일인지 S는 반아이들에게 엄청나게 미움을 받았다니까. 중학교 때는 사춘기로 민감한 시기잖아. 별거 아닌 일로 크게 싸우기도 하고 왕따도 되지. 당시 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서 별로 신경 쓰진 않았어. 난 그놈이 딱 나와 맞았어. 같이 있어도 상대를 불쾌하게 만들지도 않았고 웃는 모습이 꽤나 품위가 있었지. 공연히 큰 소리로 웃어대거나 하지도 않아서 조용해서 좋았어. S의 뒷담화를 하는 놈들은 나한테는 관심이 없었나 봐. 그래서 한동안은 평범하게 계속 친구로 지낼 수 있었지. 그런데 좀 이상한 구석이 있었어. 우선은 급식인데 절대로 안 먹어. 한 입도 되지 않아. 그걸로 담임한테 혼나도 상관없었어. S가 내 눈앞에서 뭔가를 먹는 모습 본 적이 없네. 그리고 가끔씩 비린 냄새가 나. 녹즙? 뭔가 식물에서 나는 냄새였어. 왕따 그룹이 아, 이 새끼 냄새 존나 나네? 라고 소리쳤던 걸 보면 아마 나 말고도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나 보더라고. 그리고 가족 얘기를 안 해. 절대로 안 된다며 막무가내로 안 해줘. 자기네 집도 절대 알려주지 않았어. 나는 친구가 적은 쪽이라서 S가 중요한 존재였어. 그때부터 꽤나 이상한 녀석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리 신경을 쓰지 않게 되어갔어. 그래서 나도 그런 부분을 파고들지는 않았지. 우리들은 둘 다 문화부라서 부활동은 나 몰라라 했어. 그래서 방과 후에는 우리 집에 가서 놀았어. S네 집은 아주 어려운 것 같아서 게임 같은 건 전혀 사주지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아주 게임에 푹 빠져서 즐겼어. 왠지 그 시간은 꽤나 즐거웠지. 우리 집에서 저녁 식사 바로 직전까지 놀다가 저녁 무렵에는 돌아갔어. 매일은 아니라도.
S는 학원에 다니는 것 같았어. 우리 집에 놀러 오는 건 한 주에 대략 이틀 정도야. S는 머리도 상당히 비상했단 말이지. 시험에서는 항상 탑 클래스였어. 그래서 공부도 많이 배웠어. 그런 말을 했더니 크게 흥분하는 엄마. 돈은 신경 쓰지 말고 S군하고 같은 학원 다녀. 라고 했어. 나도 뭔가 즐거울 것 같아 아무 생각 없이 물어봤어. 어느 학원 다니냐? 라고. 그랬더니 순간 눈이 흔들리면서 안 가르쳐줄래? 라고 말하는 거야. S는 기본적으로 예스맨 스타일이거든. 어거지로 청소당번을 떠맡겨줘도 말도 안 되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괜찮다며 싱글댔었거든. 괴롭히는 쪽에서 보면 재미도 없었을 거야. 아무리 괴롭혀도 괴로워하지를 않았으니까. 그런 S가 싫다고 하다니. 처음에는 당황했던 나도 점점 화가 나서 나쁜 생각을 하게 돼. 미행하려고 생각한 거지. 학원이란 게 역 앞에 집중되어 있잖아. 시골인데도 그런 법칙은 적용되었는지 역시나 역 쪽에 집중되어 있었어. S가 학원에 가는 건 월수금. 여러 생각 끝에 금요일에 미행하기로 했어. 항상 헤어지던 교차로에서 인사를 나눈 후 빙 돌아서 뒷골목을 빠져나갔어. 방향을 보니 역시 역 쪽으로 가고 있었지. 미행이란 게 은근 쉽네 라고 생각했어. 역 중심으로 갔더니 여러 간판이 눈에 들어왔어. S를 쫓으면서 어느 학원일까 보고 있는데 S는 어느 건물 안으로도 들어가지 않는 거야. 역 앞쪽으로 지나갈 뿐. 역에서 떨어져 있는 학원? 또 아니었어. 이상하게 생각하면서도 미행을 계속했지. 서서히 건물이 줄어든 좁은 오솔길. 여전히 나는 S와 거리를 두면서 정처 없이 미행을 하고 있었어. 그러는데 갑자기 내 눈앞에서 하얀색 경차가 갓길에 멈추는 거야. 운전석에 있는 사람은 이십 세 정도의 젊은 여자 같았어. 정장 차림에 비즈니스우먼 느낌이었어. 그 여자는 차창을 내리더니 밝은 톤으로 물어봤어.
혹시 땡땡군이니?
섬뜩한 목소리였어. 목이 잠겼다고 해야 하나 찢어졌다고 해야 할까? 담배로 인해 목을 버린 것과는 또 다른 느낌? 겉모습과는 다르게 할머니 같은 목소리라고 하면 이해가 될까?
S와 똑같은 웃는 모습인 거야. 그 웃음이 왠지 무서웠어. 미인이었는데 화장이 엄청나게 진했어. 눈 주위를 새까맣게 화장하고 있었는데 뭔가 보기만 해도 불안해졌어. 하물며 본 적도 없는, 게다가 연상의 여자잖아. 나는 바짝 쫄아서 압도된 채 아, 아, 라는 애매한 대답을 했어.
역시 맞구나. 나 S네 엄마야.
조금 끈적한 말투였어. 근데 억양이 없이 그냥 단조로운 말투? 말을 마치더니 씩하고 웃기 시작했어. 지금까지도 그 웃음을 떠올리면 소름이 돋아. 나는 굉장히 놀랐었지. 우리 엄마랑 비교하면 너무 젊잖아. S네 아빠가 재혼할 상대인가 싶었다니까. 내가 가볍게 인사하고 지나치려 했는데 다시 말을 걸었어.
다 데려다 줄게.
나는 말없이 차를 봤는데 여기저기 도장이 벗겨져 있더라. 녹투성이라고 해야 할까? 전혀 손을 보지 않는 그런 느낌이었어. 정작 S는 이미 오래전에 보이지 않았지. S네 엄마랑 이야기한 사이에 어딘가로 가버린 거지. 솔직히 도망치고 싶었어. 위험한 사람이란 걸 직감했거든. 하지만 S네 엄마이기도 하고 이게 원인이 되어 S랑 싸우는 것도 바보 같잖아. 학원 얘기라도 들을 수 있을까 싶어 관심이 생겼어. 잠시 망설이다 나는 차에 타기로 했지. 뒷좌석에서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재떨이에는 담배꽁초로 가득이었어. 차에 탄 걸 후회하게 된 건 비교적 바로였어. S네 엄마는 내가 어디로 간다고 말도 안 했는데 그냥 달리기 시작하는 거야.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내가 물어봤지. 그랬더니
집이지.
라는 한마디. 하지만 행선지는 우리 집과는 반대 방향. 아마 S네 집으로 가는 거라고 생각했어. 기분 나쁘다고 생각한 반면에도 조금 설레는 기분도 있었던 것 같아. S가 그렇게 거절했었잖아. S네 집에 관해 관심이 있었던 건 사실이었고 말이야.
차 안은 알지도 못하는 클래식이 계속해서 흐르고 있었어. 나는 뒷좌석에서 훔쳐봤는데 역시나 너무 젊은 거야. 본 느낌상으론 피부가 분명 이십 대였다니까? 정말 가족이 맞나 생각하니 등골이 서늘해졌어. 여러 가지 묻고 싶었어도 꼭 참았지. 내게도 죄책감이 있었기 때문이야. 흥미에만 끌려 차에 올랐지만 S가 싫어할 걸 알았기 때문이지. 집에 도착하면 적당한 이유를 둘러대고 돌아가자고 생각을 고쳐먹었어. 사십 분 정도 갔나? 갑자기 차가 멈췄어.
도착했어.
이 지역에서 오래 살았던 나도 좀처럼 오지 않았던 주택단지의 뒷골목이었어. S네 집은 이렇다 할 것도 없는 단층집이었어. 한마디로 말하면 낡아빠진. 차의 상태로 대충은 알았지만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지. 엄마는 예뻤고 옷도 고급스러워 보이니 가정교육을 잘 받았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어쨌든 그 뭐랄까 그런 이미지와는 달랐어. 차 안에서 생각한 것도 있어 나는 돌아가려고 했지. 볼 일이 있었는데 돌아갈게요 라고 했더니
네가 온 거 S한테 말한다.
라고 하는 거야. 약점을 잡힌 건가? 잠시 나는 굳은 채로 있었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 조금 생각하고 나서 나는 그럼 S를 기다릴게요 라고 말해버리고 말았어. 그리고 S네 엄마와 집에 들어가기로 했어. S네 엄마는 역시나 시익하고 웃고 있었어. 플라스틱 판자라고 해야 하나? 그 파도 모양으로 구불구불한 푸르스름한 판자 있잖아. 꽤나 오래돼 보였고 여기저기 수리한 흔적이 있었어. 집안은 한눈에 봐도 쓰레기집이었어. 그렇다고 티비에 특집으로 나오는 그런 집은 아니고 깔끔하지 못한 느낌이 충분히 전해져 오는 그런 곳. 몇 달이나 된 전단지가 바닥에 떨어져 있고 일체감 없이 잡지가 여기저기 놓여 있었어. 쓰레기는 비닐봉투에 넣어놓았어도 밖으로 내놓진 않은 상태였어. S가 정말로 이런 곳에 산다는 게 이상했어. 현관을 지나 거실로 안내받았지. 거실은 꽤나 넓었어. 이십 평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편한 곳에 앉아. 밥 해줄게.
그 말만을 하고 S네 엄마는 지저분한 부엌으로. 이제 그만해달라고 말하고 싶었어. 나는 좀 결벽증이 심해서 친구가 손으로 만진 김밥 같은 것도 못 먹거든. 부엌을 슬쩍 보기만 했는데도 설거지도 안 된 식기가 산더미였어. 식욕이 생길 리가 없잖아. 거기다 문제가 하나 더 있었어. 내 눈앞에 있는 테이블에 홀로 앉아있는 녀석이 있는 거야. 빼빼 마른 여자였어. 계속 아무 말도 없이 앉아만 있는 거야. 이 녀석도 굉장히 젊어. S의 동생은 아니었어. 나보다도 분명 연상이었어. S네 엄마랑 같은 나이대로 보였지. 민소매밖에 안 입고 있어서 그냥 봐도 추울 것 같았어. 보통의 남자 중학생이라면 말이야. 노출이 심한 여자를 보면 흥분되잖아. 근데 그런 느낌은 하나도 들지 않았어. 바싹 마른 해골 같은 여자. 내가 집안에 들어설 때도 거들떠보지도 않았어. 그저 멍하니 앉아만 있었지. 똑바른 자세로. S네 엄마는 콧노래를 부르며 식사 준비를 하고 있어. S가 나를 집에 안 데리고 온 이유를 확실히 알 수 있었어. 그리 오래 걸리지도 않았던 것 같아.
밥 다 됐어.
라며 S네 엄마가 그릇을 가져왔어. 나와 앞에 앉은 여자 거. 그 요리를 본 순간 이 집에 들어선 걸 마음 깊이 후회했어. 나온 건 녹색의 걸쭉한 무언가였어. 죽 같은 느낌의? 녹죽 같은 것도 아니고 좀 더 더러운 색이었어. 이끼에 가까운 색이었던 것 같아. 거기다 그릇도 안 씻은 것 같아. 그릇 가장자리에는 뭔가가 달라붙어 있는 거야. 그 뭔가에서 떨어져 나온 기름 같은 게 표면에 떠서 번들거리고 있었어. 진짜 토악질이 나올 것 같았어. 그때 생각이 나는 거야. S의 입냄새가 비린내 말이야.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S네 엄마를 쳐다보는 나. 그랬더니 그 사람 싱글벙글 웃으면서 눈으로 어서 먹으라는 표정을 하고 있었어. 나는 입도 대지 않았지만 내 앞에 여자는 그걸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어. 곁눈질도 하지 않고 손으로 떠서.
배고프잖아.
너무 웃어서 주름이 생길 정도로 S네 엄마가 웃으면서 말하는 거야. 아, 먹어야만 하는 거구나 생각하고 있는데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 거실 입구를 바라봤더니 S가 서 있었어. 집에 온 거지. S는 몇 번에 걸쳐 헛소리처럼 왜? 라고 왜? 계속해서 말했어. 왜? 얼굴은 새하얗게 변해 있었지. 내가 변명하려 하자 엄마가 먼저 끼어들었어.
어서 와. 밥 해놨어.
S는 비틀거리며 내게 다가왔어. 하지만 엄마는 화난 목소리로
S, 엄마 말 안 들리니?
라고 하는 거야. 어, 어머니, 왜 제가 우리 집에? 라고 물어본 순간 지금까지 생글거리던 S네 엄마가 돌변하는 거야.
어머니가 아니고 어머님이라고 해야지. 몇 번을 말해 알아들어. 너는 우리 가족이 되고 싶지 않다는 거니? 네 친구한테 말해줄까?
웃던 실눈을 번쩍 뜨더니 도깨비 같은 형상으로 변하는 거야. S도 내 앞에 다른 여자도 부들부들 떠는 바람에 나도 혼란스러워졌어.
얘니? 얘가 널 이상하게 만든 거야? 너구나. 너 때문에 S가 이상해진 거야. 이놈이!
S네 엄마의 창끝은 나를 향했어. 한심하게도 나는 아? 에? 같은 말만 겨우 될 뿐이었지. S네 엄마는 나한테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그릇을 손에 들었어. 그 끈적거리는 녹색의 뭔가를 내게 뿌릴 거라 생각했어. 저, 저, 일이 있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순간적으로 그렇게 말했어. 그랬더니
어머, 그러니 조심하거라.
라고 하는 거야. 생글거리는 얼굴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어. 아까까지 서슬퍼렇던 모습이 거짓말 같았지. 그때부터는 잘 기억이 안 나. 어떻게 집에 돌아왔는지도 그 뒤로 내가 뭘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 다음 날이 토요일이라 정말 다행이었다고 생각해. 이틀은 아무도 만나지 않고 끝났기 때문이지. 월요일날 학교에 갔더니 S는 나오지 않았어. 그러기는커녕 그날 이후로는 S와는 만날 수조차도 없었어.
한 번도 학교에 오지 않더니 얼마 후 전학을 갔어. 선생님은 가족에게 일이 생겼다고 말했어. 나는 아무래도 신경이 쓰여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선생님에게 물어보러 갔지. 나와 S의 관계를 알고 있던 선생님이라 특별히 나에게만 알려주었어. S네 엄마는 병으로 오랫동안 계속 입원한 상태라고. 그 엄마가 돌아가셔서 아빠 혼자는 힘이 들어 먼 곳에 있는 아빠 친척네 맡겨진다는 이야기였어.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되었다고. 선생님은 장례식에서 그렇게 들었다고 했어. 이상하잖아. 그래서 나는 물었지. S네 엄마라는 분이 그 젊은 분인가요? 라고 말이야. 그랬더니 선생님은 이상하다는 얼굴로 본바로는 나랑 같은 나이대 같았는데? 라고 하는 거야. 오십 대 선생님하고 같은 나이대라니. 그래서 다시 물었어. 젊은 여자 둘 정도 있지 않았어요? 아니, 아버지하고 S 둘뿐이었어. 여자는 없었는데. 그날 방과 후 나는 과감히 S네 집에 가보았어. 딸 차로 데려다 줬던 그 단층집 말이야. 문은 열려 있었고 누가 있을까 했는데 반응은 없었어. 당연하지. 전학 가고 한 달이나 지났으니까. 내심 두근거리면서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나는 아이언실색했어. 집안의 지저분한 상태가 그때와 똑같았기 때문이야. S는 여기서 살았던 건 아니었던 거야. 그런데도 집처럼 여기고 왔다 갔다 했었나 봐. 나는 섬뜩해져서 집에서 뛰어나왔어. 돌아가던 길에 나는 뭔가를 깨닫고 등줄기에 소름이 쫙 하고 퍼지는 걸 알았어. 그 하얀 차가 마당에 있었던 거야. S와는 중학교 때부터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 전의 일은 알 수가 없었지. S를 따돌렸던 놈들은 S의 초등학교 동창들이었어. 근데 누구를 자꾸 물어봐도 옛날 일은 말해주지 않았어. 성인이 된 지금도 알 수가 없는 채야. 아직도 화장이 짙은 여자를 보면 소름이 돋아. 그 자칭 어머님이라는 여자의 얼굴이 뇌리에 떠오르기 때문이야.